안녕하세요. 광수엄마입니다. 몸에 좋은 풋 밤호박 2개 씻어서 준비했는데요. 잘 익은 밤호박은 색이 진한 색인데요. 오늘은 풋 밤호박 가지고 장아찌 맛나게 담아 볼게요. 풋 밤호박은 양쪽 끝을 잘라서 준비해주고 반으로 썰어서 준비해 놓고요. 씨를 제거해주고 먹기 좋은 넓이로 썰어서 준비해주고요. 약간 넓게 썰어서 준비해놓고 한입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주고요. 청양고추 8개 준비했는데요. 큼지막하게 썰어서 준비해주고요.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 넣어 드세요. 웍에 물을 붓고 끓는 물에 굵은 소금 한 수저예요. 굵은 소금 잘 녹을 수 있게 저어주고요. 굵은 소금이 어느 정도 녹았으면 준비한 반 풋호박을 넣어주고요. 반 풋호박은 강불에서 3분 정도 데쳐줄 거예요. 강불에서 3분에서 4분 정도 데친 반 풋호박인데요. 살짝만 더 데쳐야 되겠네요. 1, 2분 더 데쳐주고요. 강불에서 반 풋호박 1, 2분 정도 더 데쳤는데요. 물기를 제거해주고요. 채반에 받쳐줄 거예요. 간장물 소스 만들기 위해 진간장 종이컵 2컵 400ml를 부어주고요. 물 종이컵 1컵 200ml를 부어주고 설탕 150ml를 부어주고요. 현미식초 종이컵 1컵 200ml를 부어주고 우거지 생기지 않게 소주 종이컵 반 컵을 부어 설탕이 잘 녹을 수 있게 저어주고요. 설탕이 어느 정도 녹았으면 열탕한 유리용기에 데쳐두었던 풋 밤호박을 넣어주고요. 준비한 청양고추도 넣고 간장물을 부어주고요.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풋 밤호박 장아찌 밑반찬으로 맛있게 담아봤어요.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풋 밤호박은 조림이나 찌개에 넣어도 정말 맛있게 먹을 수가 있는데요. 3, 4일 정도 냉장고 보관했다가 드시면 되는데요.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풋 밤호박 장아찌 밑반찬으로 맛있게 담아봤어요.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